먹어봐.
존나 맛있다. <laughs> 존나 맛있어.
맛있다고?
존나 맛있어.
Always waiting to be diving in the blue heart of this place where we share our fragile dreams,
돼지 껍데기, 그다음에 갈매기살, 그다음에 이거 유통 아니고 유통, 그다음에 이거 볼살, 그다음에 막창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덜미살이라고, 덜미살,
그죠? 아니, 연탄이 너무 좋아.
연탄 갬성이 아 끝내주지. 일단 하나씩 다 올려. 야, 너 내가 내려.
잘 펴서.
껍질은 굽기가 너무 힘든 게 막 돌돌 말려가지고 돌돌 말려.
치잖아. 치잖아. 그지? 나
그래?
나 예전에는 껍데기 먹을 때 콩가루 찍어 먹었던 걸로 기억나.
익었잖아. 이제 먹어도 되잖아.
어, 먹어도 되겠다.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먹어도 돼, 이거. 이거 넣을 거야? 나는 막창.
너무 차려가지고.
볼살?
너무 짠.
아,
음,
근데 냄새가 안 나지?
음.
연탄이라 그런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연탄불이라 그런가 봐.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나 솔직히 두꺼운 거 먹을 때 덜 익었었거든?
응.
되게 잘 씹혔어. 근데 안에가 딱 보들보들하니 너무 좋았어. 맛있는데?
나, 욕하면 안 되지만 존나 싱거운데?
흰 것도 한번 먹어.
욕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빨라야 되는 거야? 아니, 불이 화구가 작아서 좀 걱정했는데,
화력이 이 정도면은 금방금방 익어서 넘기면 될 것 같아.
화력이 좋아서 금방금방 익네. 진짜로 금방금방 익어.
이거 먹어도 되지 않나, 껍데기도?
먹어도 돼.
껍데기는 기다리지 말고.
자유롭게 먹어.
콩가루지? 콩가루. 껍데기 싸. 콩가루.
Heart of this place where we share our fragile dreams, swapping laughs and stealing memes.
껍데기. 아, 콩으로 딱 찍어갖고.
Close your eyes and dance the night away. We go.